최근에 어, 스포츠나 연예계 등 그 유명인의 과거 학교 폭력이 어, 잇따라 폭로가 되면서 학교 폭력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학교 폭력의 피해 유형까지 다양해지고 있는데 에, 특히 코로나로 그 원격 수업이 늘어나면서 아, 유독 그 사이버 폭력이 크게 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김희수 한국상담학회 회장 겸 한세대 상담학과 교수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희수 회장님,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그나저나 어, 일파만파 퍼지는 이 학교 폭력 사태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회장님.
예, 그렇죠.
그 과거에 무심코 했던 폭력이 더 큰 화를 일으킨 건데, 아, 그 당시에 아무 생각 없이 했던 그 행동들도 그 학교 폭력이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 회장님, 이 학교 폭력이라는 게 이게 유형들이 어떻게 나뉘어져 있습니까? 어떤 유형들이 있는 거죠?
학교 폭력은 지금 현행법상으로는 한 일곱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무슨 폭력이 되게 많이 나눠지네요.
<laughs> 예. 먼저 신체 폭력이 이제 저희들이 많이 알고 있는 가장 유형이 많은 건데요.
네.
고의적으로 건드리거나 치는 거, 때리는 행위, 장난을 가장해서 심하게 때리고 밀치는 거, 또 신체부에 침을 뱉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속하고요.
네.
그다음에 사이버 폭력들, 이제 오늘 얘기 나눌 부분이죠.
음.
정보통신망을 이용해서 남에게 해를 가하는 행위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언어폭력이 있는데요. 말로 위협하고 협박하고 조롱하고 비웃는 뭐 이런 행위들이 언어폭력으로 나뉘어집니다. 그다음에 따돌림은 고의적으로 따돌리고 말을 걸어도 대답하지 않고 무시하고 뭐 책상 소지품 등을 감추거나 버리고 뭐 이런 행위들을 따돌림이라고 지금 분류하고 있고요.
음. 예.
그다음에 금품 갈취는 돈이나 물건을 빼앗거나 감추는 행위, 돌려, 돌려주지 않을 거면서 돈을 요구하는 행위, 옷이나 문구류 등을 빌렸다가 되돌려주지 않는 행위, 또 돈을 걷어오라고 하는 행위, 이런 것들을 묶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강요가 있는데요. 본인의 의사에 반하는 행동을 강요하는 행위, 뭐 빵 셔틀, 와이파이 셔틀, 과제를 대행시키기, 게임을 대행시키기, 심부름하기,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마지막이 성폭력. 그래서 상대방에게 폭행과 협박을 하면서 성적 모멸감을 느끼도록 신체적 접촉을 하는 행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일곱 가지들이 하나씩만 나타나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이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나타나기도 하죠.
예. 제가 지금 저 회장님이 지금 폭력 종류 말씀해 주시는데 이걸 계속 듣고 있는데 기분이 상당히 안 좋네.
예?
그렇죠.
학, 신체 폭력, 사이버 폭력, 뭐 언어 폭력, 따돌림, 왕따, 그러니까 금품 또 갈취, 강요, 성폭력.
예.
아유 참. 이 저 학교 폭력이 요즘에는 이제 사이버나 뭐 에스엔에스 같이 온라인으로 이동했다고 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어, 뭐 또 그 때문에 그 학교 밖에서도 그 정신적 고통을 당하는 학생들이 또 많다고 하는데, 이 사이버 폭력이라는 게 이제 시공간의 제약이 없이 언제 어디서나 이 폭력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이버 학교 폭력 어떤 사례들이 있을까요? 학교 폭력에는 사이버.
예, 실제로 이제 온라인으로 학교 폭력이 이동해 가는 그 현황들이 좀 보이는데요.
네.
저희들이 사이버 학교 폭력을 사이버 불링이라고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사이버 공간에서 이메일이나 핸드폰, 에스엔에스 등을 활용해서 특정인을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괴롭히는 사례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예. 예.
예를 들어 대화창에 피해자 소수를 불러 모읍니다. 가해자 다수가.
어.
그래서 언어폭력이 이루어지는데 또 나가면 다시 들어오게 하고 못 나가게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죠.
어. 예.
이런 상황을 최근에 이제 백카, 방폭, 채팅 감옥이라고도 하는데요.
예.
이런 피해들을 호소하는 예, 피해 학생들이 상당수 나타나고 있고요. 또 에스엔에스 상에 허위 글을 올려서 이 해당 글이 걷잡을 수 없이 퍼뜨려지면 이러한 것들로 또 피해를 호소하는 정신적 고통을 당한 학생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 최근에 교육부가 발표한 그 이천이십 년 학교 폭력 실태 조사에 따르면요. 그 지난해 동안 사이버 폭력이 삼 점 사 퍼센트 포인트나 증가했다고 하던데, 그 아무래도 이런 그 사이버 폭력이 이렇게 더 시간이 갈수록 심해지는 이유가 이 코로나 영향 때문에 이 등교 수업이 또 제한이 됐고 또 원격 수업이 늘어났기 때문이다. 이렇게 또 볼 수도 있겠죠, 회장님?
예, 아무래도 대면으로 접하는 기회가 현저히, 현저히 좀 줄어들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지난해 발생한 그 지역별 학교폭력 유형에서 사이버 폭력이 상당수 차지하고 있다라는 연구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예.
이러한 그 연구에서 코로나 십구 장기화 속에서 비대면 수업이 활성화되는 데 따른 현상이라고 분석하고 있는 자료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우리 김희수 회장님 마지막 질문을 좀 한번 좀 드릴게요.
네.
정부가 이제 이달 중으로 그 학교 폭력 예방 및 대책 이천이십일 년 시행 계획을 수립을 해서 아, 시행하겠다는 그런 계획을 발표를 해, 했는데, 그 앞으로 학교 폭력 근절을 위한 아, 실효성 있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회장님께서는?
예.
일단 지금 그 국회에서 발의되고 발의할 예정이라고 기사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예.
학교폭력 예방 교육에서 사이버 학교폭력 예방에 대한 어떤 법이 조금 더 개정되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즉 에스엔에스 상에서 가해행위를 그 학교폭력으로 포함시키면 조금 더 이 사태가 근절될 수 있는 법적인 것들이 나타날 수 있을 것이고요.
음.
학교에서는 기존의 학교폭력 예방 교육을 조금 더 사이버 학교폭력 예방 교육까지로 확대해서 실시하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또 저희 상담 학회에서는 부모님들이 그 자신의 아이들이 사이버 폭력에 대한 징후가 나타날 때 그런 부분들을 좀 더 관심 있게 지켜보는 이런 그 것을 하도록 부모교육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한세대학교 하, 그 상담학과는 그 학생들이 그 학과를 나오면은 다 우리 저, 어, 우리 회장님, 김희수 회장님처럼 상담사가 될 수 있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상담학과를 졸업하면 바로 자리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만 이제 예, 대학원에서 학위 과정을 마치고 그다음에 이제 국가공인 자격들이 있습니다.
예. 아, 그러겠죠. 예. 예.
상담사와 관련된 이러한 자격증을 가지고 이제 예, 채용 과정을 거쳐서 상담사로 진, 어, 진입을 하는 거죠.
음. 앞으로 저 상담사분들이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회장님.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앞으로 좀 계속 좀 고생해 주시고 수고해 주시고요. 어, 또 다음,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예, 회장님 고맙습니다.
예.
예. 자, 지금까지 김희수 한국상담학회 회장 겸 한세대 상담학과 교수와 함께 했습니다.